여기 1인용 병실 비용 내가 냈어요. 응.
난 열흘치 냈었어요.
많이 아프죠?
정말 총 맞은 것처럼 이런 기분이네요.
근육 손상 때문에 당분간 어깨는 고정하고 있어야 돼요. 응? 잠깐만. 미안해요.
밤새 자책하고 있었죠. 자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. 함께 전투에 임하다가 총 맞은 거예요. 전우의 탓이 아니에요. 나 무사히 깨어났으니까 안심하고 이제 끝내버려요.
네. 24시간 안에 끝낼게요. 그리고
떠나야죠. 이게 우리 마지막 밤이네요.
지난번에 한 약속 꼭 지킬게요.
다 끝나면 연락하지 말고 빨리 떠나요. 알았죠?